나나짱!
저리 가라는.
나나짱!
미미짱 여기가 PC방임.
내 여자라는.
미미짱 여기가 PC방임.
나나짱!
엄청 재밌다는. 나랑 오늘 여기서 놀자는.
나나짱!
뭐?
나나짱! 비키셈!
무슨 소림? 무슨 소림? 나나짱이라니. 미미짱! 미미짱 내 여자친구라는.
내가 일주일 만에 반품한 거임. 저리 가자!
아! 뻥치지 마삼! 뻥치지 마삼! 미미짱은 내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주는 내 여자친구임.
허, 이걸 봐도 지킬까?
하, 고작 그런 빵에 내가 넘어갈 것 같냐?
어?
어? 그런 고작 내가 그런 빵에 넘어갈 것 같아? 넘어갔어!
나나짱 보고 싶어서! 이제 진짜 나나짱 찾았어. 이런 인형 필요 없어.
어이, 미정씨 괜찮아.
나나짱.
아유,
우리 나나짱이 제일 이쁨. 너는 인형이랑 노셈.
아니, 우리 미정짱이 제일 이쁨. 우리 미정짱이 얼마나 따뜻하게 날 안아주는데.
응. 나나짱은 솜털처럼 가벼워서 들고 다닐 수 있다. 그만 사요.
우리 미정짱이 훨씬 더 솜털처럼 가볍다니.
아유,
아유, 미정짱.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미정짱 뭐가 하시겠냐는.
아유, 아유.
우리 미정짱이라는. 미정짱 미안해. 미안해 미정짱. 미안해.
우리 나나짱은 머릿결도 완전 부드럽다. 이건 진짜 머리.
우리 미정짱 머릿결도 굉장히 미정짱. 우리 미정짱은 발에서 냄새가 안 난다는.
하! 우리 나나짱도 냄새가 매너 아닌가?
우리 미정짱은
아니요, 맡아봐요.
야, 이건 인형이 아닌데? 우리 미정찡은 나 발가락으로 코도 후벼준다는.
내가 졌네.
그리고 우리 미정찡은 항상 내가 외롭고 힘들 때면 진하게 뽀뽀를 해준다는.
잘 됐네. 나도 나나짱한테 뽀뽀해주지. 자, 나나짱에게 뽀뽀를 해볼까? 에? 나나짱. 어? 왜 나나짱 왜 나랑 키스 안 해주는 거야?
나나짱한테 버림받았다. 네.
어디서 미미짱 가자. 응? 아, 아프지롱.
미정찡.